안녕하세요, 깐다또바기 깐다입니다. 오늘은 개인적으로 궁금하던 제로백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다른 분들 영상을 보면서 다른 분들은 스포츠 모드만 하길래 저는 컴포트 모드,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세 가지를 해보려고 해요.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출발! 우선 컴포트 모드부터 할게요. 어떤지 한번 봐봐요.
음. 아, 스핀.
자, 얘 컴포트 모드예요.
일단은 컴포트 모드는 약간 좀 묵직하게 나가는 게 있어요. 지금 묵직하게 나가긴 하는데 일단은 한번 다른 모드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모드요?
네, 다른 모드로 한번.
저는 우선 컴포트 모드가 묵직하게 나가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지 않나.
초반 스타트가 좀 많이 느린 것 같아요. 네, 그런 건 있어요, 확실히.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하십시오.
그러면 다음은 에코 모드로 할게요.
아무래도 컴포트 모드가 이제 그게 뭐라고 해야 되지? RPM을 많이 줄이니까 약간 그런 부분도 영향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은 하네요. 야, 이거 괜찮다.
에코 모드가 훨씬 낫죠.
확실히 컴포트 모드보다는 진짜 치고 나가는 것도 있고 약간 뒤로 쏠리는 게 있어.
그죠? 훨씬 에코 모드가 나은 것 같죠.
진짜 이게 나은 것 같아. 확실히 이게 낫네.
저도 에코 모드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컴포트 모드.
그리고 탄력도 받는 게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확실히. 컴포트 모드는 약간 조금 묵직하면서도 치고 나가는 것도 좀 느리고 약간 탄력 받으면서 가는 것도 조금 많이 느린데 확실히 에코 모드가 더 나은 것 같아.
왼쪽 커브에 주의하십시오.
약간 뒤로 약간 쏠리는 것도 있고 치고 나가는 힘도 있고 약간 이제 탄력 받는 것도 있고. 자, 이제 궁금하네, 마지막. 이거는 더 좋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그렇죠. 스포츠 모드가 훨씬 낫죠. 근데 저는 솔직히 컴포트 모드가 훨씬 더 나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왜 에코 모드가 더 나은지를 모르겠어요, 솔직히.
어. 음.
왜냐면 에코 모드는 좀 연비에 더 적합해야 되는 모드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인데 컴포트보다 좀 더 치고 간다고 해야 되나? 차가?
일단은 에코 모드 같은 경우는 일단은 시내 주행이나 아니면은 이제 그냥 뭐 낮은 RPM으로 이제 운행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일단 최적화되어 있다 보니까 그럼 이게 말이 안 맞는데?
그죠? 그러니까요.
<laughs> 말이 안 맞는데?
이상하잖아요.
나도 이상하네.
이게 말로 치면은 분명히 컴포트가 훨씬 더 치고 나가야 되는 건데 왜 에코가 더 치고 나가는 건지 모르겠네.
근데 이 컴포트 모드랑 RPM을 다 지금 확인할 수가 있죠?
아니요, 이건 영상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
네, 똑같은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가 다른 게 아니에요. 네.
나는 확실히 에코 모드가 좋은 것 같아. 지금 봤을 때도
저도요. 저도 에코 모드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컴포트로 하기에는 약간 너무 이게 차가 <laughs>
확실히 스포츠 모드는 에코랑 컴포트보단 낫겠죠?
그러겠지. 자, 이제 기대되는데 살짝.
그러면 저도 솔직히 스포츠 모드가 제일 기대가 커요, 제일.
자, 일단 편안하게
네.
한번 앉아서 한번 속도를 한번 느껴볼게요.
네네네.
아, 일단은 RPM이 올라가. 오! 아, 이거다, 이거. 확실히 스포츠 모드가 더 잘 나가긴 해. 말 그대로 스포츠 모드.
근데 아쉬운 부분은 속도는 좀 느린 것 같아요, 다른 거에 비해.
아니야, 지금 내가 봤을 때 처음 스타트가 조금 느렸어. 그래서 그래.
아닌데?
맞아. 내가 봤을 때 지금 아까 에코 모드 때보다 약간 그 뭐라 출발할 때 약간 좀 더딘다고 해야 되나?
아니, 똑같이 출발한 거예요. 그러니까 방식은 똑같아요.
근데 출발은 똑같이 했는데 약간 뭐 삑사리?
방식은 똑같은데 이게 다를 수 있는 이유가 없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에코, 컴포트, 스포츠 방식은 똑같아요. 근데 방식은 똑같은데 다를 이유가 없는 거죠.
솔직하게 말하면은
네.
일단은 컴포트 모드는 약간 너무 묵직해가지고 아, 이거는 약간 뭐 이게 제로백으로 하기에는 조금 답답할 정도로 치고 나가는 것도 그렇고 이제 뭐 이제 탄력 받는 것도 그렇고 약간 좀 많이 느린데, 그 다음에 에코 모드로 이제 바뀌면서 약간 이게 치고 나가는 토크라고 하죠.
네네.
이게 확실히 좀 좋아요. 좋고 그리고 탄력 받는 것도 있고.
근데 저는 진짜 궁금한 게 왜 에코 모드가 더 좋은지를 모르겠어요. 그리고 에코 모드가 더 빠른 느낌이 들어요. 저는 스포츠 모드보다 컴포트보다 에코가 더 빠른 것 같아요.
아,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스포츠 모드는 약간 에코보다는 조금 더
그러니까 스포츠 모드는 감성은 있어요.
감성은 느껴지는 거.
그 소리랑 체감이 있어요. 예, 체감은 있는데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
속도는 확실히 에코가 좀 더 빠른 느낌?
이거는 뭐 사람마다 뭐 느끼는 거에 따라 틀리겠지만은 일단은 제가 느꼈을 때는 일단은 확실히 스포츠 모드가 그냥 말답게 확실히 난 것 같긴 해요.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십시오.
영상은 오늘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